샬롬, 엘 그물롯 하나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보응하시는 하나님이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기쁨과 감사, 행복과 웃음이 넘쳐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뒤돌아보면서 감사하고 기쁜 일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진정한 감사, 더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마음속에 남은 앙금과 같이 가라앉은 원망과 한탄과 억울함과 그리고 특별히 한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엘 그물롯, 보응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우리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51장 56절은 보복하시는 하나님, 보응하시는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이 보응하시는 하나님, 여기 나오는 보복의 하나님이 엘 그물롯, 히브리어로 엘 그물롯입니다. 그리고 보응하시리로다 라고 할 때 이 보응도 그물롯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물롯이란 단어의 어원은 가말이라는 히브리 동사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이 가말이란 단어는 갚다, 셈을 치르다, 줄 것을 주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보복의 하나님, 엘 그물롯 하나님은 갚을 것을 되돌려 주시는, 셈을 치르시는, 줄 것을 돌려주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보복의 하나님의 보복은 retribution 또는 punishment으로 기록하고 있고, 또 보응은 repay in full 또는 recompense라고 해서 보답, 보응, 또 완전히 다시 갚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애가에서 그 보복의 하나님을 향하여 그들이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이스라엘이 패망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시점에서 예레미야 애가는 쓰여졌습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호소하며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고 보응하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바벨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고 보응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는데 그 보복이 원수를 향하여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원수일까요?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일까요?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날의 장정들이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군사들이 멸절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한 자가 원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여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교만한 자, 그들은 지금도 존재하고 있고, 그리고 성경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순종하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를 원수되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우리를 원통하게 하고 우리를 억울하게 했던 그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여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하나님 엘 그물롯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엘 그물롯 하나님께서, 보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를 친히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리고 또한 엘 그물롯 하나님은 원수에게 보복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보응하신다고, 보답하시고 보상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하나님께서 악인과 죄인에게 보복하시기 전에 먼저 의인에게 보응하시겠다고, 보상하시고 보답하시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가 원통해하고 우리가 억울해하고 우리가 그 원수 갚는 것 때문에 계획을 짜고 고민하고 시간을 쓰지 말고 에너지를 쏟지 말고 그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고 엘 그물롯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자유할 때 하나님께서 그 원수 갚는 것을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수가 주릴 때 먹게 하고 원수가 목마를 때 마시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그 원수의 머리 위에 숯불을 올려놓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원수가 우리의 선행과 우리의 그 원수 갚지 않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오히려 선을 행하고 선대함으로 말미암아 그 원수가 그 머리에 숯불을 올려놓은 것과 같이 스스로 고통을 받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부끄러움을 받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엘 그물롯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원통함과 원망과 우리의 억울함과 우리의 서운함과 우리의 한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우리에게 참 기쁨과 행복과 무엇보다 감사와 찬송을 허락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시편 기자와 같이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물롯이라는 단어는 잔과 성경에서 같이 사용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23편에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물롯, 하나님의 보응이, 하나님의 보상이 넘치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가 그 모든 원통과 원망과 한으로부터 억울함으로부터 자유함을 받을 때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의 마음과 인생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보응, 보답, 우리의 잔이 넘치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결단하시고 결심하시고 엘 그물롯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원통함, 원망, 억울함, 내 한을 엘 그물롯 보응하시는 하나님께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것으로부터 자유하게 해주시고 이것으로부터 이제 떠나 하나님이 주시는 참 기쁨과 감사와 행복과 찬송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샬롬.